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경필 교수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 접지 강의는 이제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게 접지가 사실 마지막은 아니고 총칙에서 지금 접지 내용이 이제 이게 강의가 마지막이고, 이제 우리가 제이 장으로 가면은 저압 전기설비 나올 거예요. 그때 이제 저압 전기설비에서 뭐 티엔, 티티, 아이티 또 그 접지 이야기를 또 하긴 해야 됩니다만, 일단 일 장 총칙에서는 이제 마지막 강의다. 그런다고 해서 뭐 뒤에 또 접지 내용이 안 나오냐 그러지도 않아요. 근데 이게 시스템 자체에서 이제 총괄적으로 한번 봐봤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는 사십구 페이지 그 전기 수용가 접지라고 써져 있어요. 그림 나와 있고, 자, 그거보다 그 아래쪽에 보면은 변압기 뭐라고 되어 있나요? 중성점 접지라고 되어 있죠. 그걸 먼저 설명하고 제가 순서만 바꿀게요. 전기 뭘로? 수용가 접지로. 자, 일단 여러분들 이 변압기 중성점 접지는 자, 과거에 자, 제이 종 접지입니다. 이 종 접지. 자, 과거에 제이 종 접지는 사라지지 않고 이름이 뭘로 바뀌었다? 변압기 중성점 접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작년에 막 그 작년에 공부하셨던 분들은 변압기 중성점 접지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아, 내가 옛날에 공부했던 이종 접지 이야기하구나. 자, 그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이해됐죠? 자, 그러면은 과거에 이 이종 접지는 언제 했냐, 이걸 좀 알아봐야 되는데, 제가 앞 강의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자, 일단 봐보세요. 여기 변압기 일 차가 자, 특고압이나 자, 고압이야, 고압. 그래서 얘를 자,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자, 저압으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과거에 이 이종 접지는 반드시 변압기차가 뭐인 경우다? 저압인 경우에만 이종 접지를 했었어요. 자, 이해됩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자, <clears throat> 어, 이 차가 현재 Y결선이 돼 있다고 해보세요. 그리고 변압기 중성점을 뭐 합니까? 자, 접지를 해야 돼. 그러면 접지를 하게 되면은 접지장값이 자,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이렇게 사용하다가 자, 고압, 특고압 전로와 이 저압 전로가 자, 잘못해서 혼촉이 돼버렸어. 혼촉. 혼촉이란 말은 잘못 접촉. 자, 이렇게 해석을 하겠죠. 그럼 혼촉이 돼버리게 되면 자, 고장전류가 자, 이렇게 흘러서 자, 변압기 중성점을 통해서 자, 대지에 자, 이렇게 흐르게 되죠. 흐르게 돼. 그럼 여러분들 이 전류가 흐르기 전에는 자, 이 중성점하고 대지 사이에 전위가 상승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그렇지만 뭐가 흐르게 되면 지락전류가, 자, 지락전류가 흐르게 되면 자, 옴의 법칙 어떻게 되죠? V는 아이알이야. 자, V는 자, I 곱하기 R만큼 자, 전위가 뭐 한다? 상승해서 위험해진다. 지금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전위 상승을 뭐 하기 위해서? 억제하기 위해서 변압기 중성점을 반드시 어쩐다? 접지를 해라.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교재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교재. 자, 사십구 페이지 그 아래 팔 번 보면은 변압기 중성점 접지에서 동그라미 일 번 있죠. 변압기 중성점 접지저항 값은 고압 특고압 전로의 일선 뭘로? 지락전류로 얼마를 나눈 값, 백오십을 나눈 값, 나눈 값과 같은 저항값 이하의 것 이렇게 돼 있죠. 제가 봤을 때는 반대로 해야 되지 않냐 싶어요. 백오십을 일선 지락전류로 나눈 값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 나온 규정들이 조금 뭐 말이 이상하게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자 봐보세요. 변압기 중성점 접지저항 값이면 이 값이죠. 이 값. 자, 이 값. 자, 이 값을 자 구해보세요. I로 나눠야 되죠. 자, 그럼 I분의 뭐다? 자, V야, V. 그럼 지금 여러분들 이 V가 뭡니까? 아까 우리 중성점에서 대지 사이에 전위 상승이죠. 근데 책에 보니까 일선 지락전류로 백오십을 나눈 값과 같은 저항값 이하일 거 이렇게 돼 있죠. 거꾸로 해석하면은 얘가 얼마란 이야기예요? 얘가 현재 백오십이다 이 말이에요. 백오십. 그래서 백오십을 일선 지락전류로 나눈 값 이하가 돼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네. 이해됐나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합니다. 근데 밑에 한번 또 봐보세요. 그래서 식이 아이 원분의 백오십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저는 여기를 뭘로만 바꾸면 돼? 아이 원. 그럼 여기도 뭘로 바꿔요? 아이 원, 아이 원. 그래서 아이 원분의 백오십 이하일 것 이렇게 돼 있네. 근데 그 한번 읽어만 보고 제가 정리합니다. 동그라미 이 번에는 뭐라고 됐냐? 변압기 고압 특고압측 전로 또는 사용전압 삼십오 킬로볼트 이하의 특고압 전로가 저압측 전로와 혼촉하여 저압 전로의 대전압이 얼마를 초과하는 경우다. 백오십을 초과하는 경우라 되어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여기 분자값 있죠? 전위 상승이 백오십을 뭐 해버리면 초과하면, 자, 뒤에 뭐라고 되어 있냐? 일 초 초과 이 초 이내. 제가 이 초 이내에다 밑줄 그어놨어요. 이 초 이내에 자동으로 차단하는 장치를 설치 시는 아이 원분의 삼백 이하. 일 초 이내에 자동적으로 차단하는 장치를 설치 시는 아이 원분의 육백 이하. 지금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지. 자, 뭐 내용이 좀 그래서 제가 다시 이렇게 쓸게요.
자, 아까 특고압이나 고압 전류가 저압하고 혼촉이 돼서 자, 지락전류가 자, 접지선에 흐르게 되면, 접지도 흐르게 되면은 여기 전위가 상승하죠. 그때 전위 상승의 V는 아이 원 곱하기 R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무슨 값을 계산할 때? 자, 접지저항 값을 계산할 때 교재 보면은 크게 세 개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냥 이렇게 씁시다. R은 <clears throat> 아이 원분의 백오십이라는 게 있었고, 하나는 뭐 있나요? 아이 원분의 뭐 삼백이라는 것도 있었고, 자, 아까 보니까 R은 뭐다? 자, 아이 원분의 육백. 자, 이렇게 세 개로 쪼개져 있어. 그럼 원칙은 일 번이었죠. 이 값 뭐가 돼야 된다? 자, 이하가 돼야 되는데, 이때 이 아이 원은 일선 무슨 전류다? 일선 지락 전류. 그 다음에 여기 백오십은 아까 여기 무슨 상승값? 자, 대지전위 상승값. 자, 근데 이렇게 알아둡니다. 자, 분모의 아이 원, 아이 원, 아이 원은 다 똑같죠? 근데 분자는 백오십, 삼백, 육백. 밑으로 갈수록 어쩝니까? 크죠? 우리 접지저항 커야 돼요? 적어야 돼요? 적어야 돼, 적어. 그럼 일단 기준이 이거란 이야기, 기준. 이 정도 이하만 만족이 되면 합격시켜줄게, 이런 이야기 아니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굳이 얘는 차단기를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야. 근데 아까 뒤에 교재 보니까 오십 페이지가 막 그렇게 돼 있죠. 이 초 이내에 자동으로 차단하는 장치를 설치하면 삼백, 일 초 이내에 자동으로 차단 장치 설, 저 뭐야, 설치하면은 육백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결론은 얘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얘하고 얘는 삼백, 육백이니까 저항값이 쟤보다 큽니까? 적습니까? 얘보다 크죠? 그럼 위험해, 위험하지 않아? 위험하다는 이야기지, 위험. 그러면 반드시 뭐를 설치를 해야 돼요? 차단기를 설치해줘야 되는 경우란 이야기야. 그럼 결론은 얘는 거꾸로 말하면 차단기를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 두 개를 봐보세요. 누가 더 위험합니까? 두 개 중에. 육백으로 저항값 더 크면 더 위험하죠. 그러면 얘는 동작이 더 어찌해야 된다? 더 신속해야 돼. 그래서 결론은 앞으로 몇 초 이내에, 이 초 이내에 동작하는 차단기를 시설할 때는 전위 상승을 삼백까지는 인정하겠다는 이야기고, 얘는 더 위험하죠. 그럼 동작 시간이 얘보다 느려야 돼요? 빨라야 돼요? 더 빨라야 돼. 그래서 일 초 이내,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래서 앞으로 변압기 중성점 접지는 이 세 가지로 정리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딱 읽어봐 가지고 어차피 아이원이라고 하는 일선 절약점을 가르쳐 주겠죠. 근데 차단기를 설치하지 않았다 이런 말이 보이면 알아서 백오십을 대입해서 문제 풀고, 이 초 이내에 동작하는 차단기를 설치했다 그러면 알아서 삼백, 더 신속해야 되는 일 초 이내에 동작하는 차단기를 설치했다면 육백, 이런 식으로 백오십 넣을 건지 삼백 넣을 건지 육백 넣을 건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된다. 좀 무슨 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교재를 보면은 자, 전기 수용가 접지 순서를 제가 바꿨어요. 여러분들 전기 수용가면 어딥니까? 우리 집이죠, 우리 집. 자, 그림을 먼저 그려놓고 해봅시다. 자, 우리 집 주변에 자, 이렇게 전주가 있죠. 그 다음에 자, 변압기가 이렇게 설치가 돼 있을 거고, 자, 우리 수용장소. 자, 여러분들 우리 수용장소면은 우리 집을 말하죠. 그럼 우리 집에 수도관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들어오겠죠. 근데 제가 앞전에도 수도관 관련해서 언급을 한번 한 적이 있다. 근데 이 수도관 내용 하기 전에요. 자, 요 이야기를 먼저 할게요. 우리 어차피 변압기 일 차는 특고압이야, 지금 특고압. 자, 이 차는 뭡니까? 자, 저압이에요. 근데 아까 제가 저쪽에서 얘기했지만 특고압하고 저압이 잘못 접촉돼서 혼촉이 되면 저압 측의 전위가 뭐합니까? 자, 상승하니까 자, 이 변압기의 무슨 점을? 중성점이라 가정하면 중성점을 반드시 뭐 해야 돼요? 접지를 자, 해서 아까 여기서 말했던 아이원분의 백오십 이하가 되면 어쩐다? 제가 인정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야. 이해됐죠? 자, 그럼 한번 읽어봅시다. 자, 동그라미 일 번을 보면은 수용장소 인입구 부근, 이 말이 중요한 거야. 제가 이 앞전에 수도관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거 있었죠. 칠십오 밀리미터 이상, 칠십오 밀리미터 이상에서 분기한 칠십오 밀리미터 미만의 오 미터 이내는 삼 옴 이하, 오 미터 초과면 이 옴 이하, 이런 거 얘기했죠. 근데 그 장소는 수용가 인입구가 아니에요. 지금 여기는 어디다? 수용가 인입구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수용가 인입구 부근에서 다음의 것을 접지극으로 사용하여 변압기 중성점 접지를 한, 제가 접지를 한, 거기다 밑줄을 그어놨어요. 지금 접지를 하겠다는 소리예요. 이미 했다는 소리예요. 이미 했다라는 이야기야. 이미 했다. 자, 저압전로의 중성선 또는 접칙측 전선에 추가로 접지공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접지공사를. 자, 이거 봐보세요.
자, 변압기 중성점을 이미 여기를 뭐 했다? 접지를 해놨어요. 그럼 결과적으로 무슨 저항 나온가? 접지저항값이 나올 수 있죠. 근데 어, 접지를 한 저압전로의 중성선 또는 접직전선에 추가로 접지를 할 수가 있는데 어디다가 추가로 접지할 수 있냐? 지중해 매설되어 있고 대지와의 전기저항값이 삼 옴 이하, 거기다가 별표. 삼 옴 이하의 값을 유지하고 있는 금속재 뭐다? 수도관. 이게 수도관인데 삼 옴 이하만 나오면 접지할 수 있다. 추가로. 대지 사이의 전기저항값이 삼 옴 이하의 값을 유지하는 건물의 뭐다? 철골도 삼 옴 이하면 할 수 있다. 근데 우리 앞전에는 뭐였어요? 아까 오 미터 이내는 삼 옴, 오 미터 초과음 이 옴, 철골은 이 옴이야. 근데 여기는 무조건 추가 접지는 둘 다 삼 옴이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우리 집에서 물 써요, 안 써요? 아, 씻을 때 쓰고 밥할 때 쓰고 물 써야 되니까 우리 집에 무슨 관이 들어온다는 이야기야. 수도관이 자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이미 뭐를 했는데, 접지를 했는데 추가로 다시 뭐 할 수 있다? 접지를 이 수도관에다가 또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때 조건은 반드시 수도관과 대사의 전기장값이 삼 옴 이하를 어찌해야 된다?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추가로 접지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변압 기차 측의 전위 상승이 더 낮으면 낮을수록 안전하죠. 그럼 저항값을 키워야 돼요? 낮춰야 돼요? 낮춰야 되지. 그럼 그냥 우리 회로같이 여기 접지저항이 R이다. 그럼 여기 접지저항도 또 R이라고 가정해 보세요. 두 개 무슨 연결이야? 병렬. 그럼 얼마로? 이분의 R로 접지저항을 더 어째요? 낮출 수 있죠. 그러니까 접지저항을 더 낮춰서 전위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서 이미 했는데 수도관에다가 다시 추가로 한다라는 이야기야. 추가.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자 무슨 접지 나오면, 자 추가 접지 나오면 자 수도관이든 뭐든 철골이든 자 무조건 저항값은 몇 옴이다? 삼 옴 이하다. 반드시 명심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만 더 하자면 동그라미 이 번에 위의 사항에 따른 접지도체 공칭 단면적은 몇 스퀘어 이상의 연동선을 써라. 육 스퀘어 이상을 써라. 그럼 여러분들 지금 여기 이 접지도체 있죠? 자, 몇 스퀘어 이상을 쓴다? 육 스퀘어 이상의 자, 연동선을 써라. 지금 그런 이야기. 좀 이해됩니까? 자, 왜 육 스퀘어입니까? 우리 앞 강의에서도 중성점 접지할 때 여기가 특고압이고 여기가 저압이야. 별말 없으면 십육을 써야 된다고. 근데 지금 여기는 얼마입니까? 이십이 점 구 다중접지라니까 지락전류가 대단히 크다. 보호계전기 동작이 신속하다. 그래서 십육 쓰는 게 아니라 몇 스퀘어 쓴다? 육 스퀘어. 내용 똑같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일단은 접지 문제를 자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자, 어, 문제가 한 다섯 문제 정도 있네요. 다섯 문제 빨리 정리를 해버립시다. 자, 일 번. 수용장소 인입구 부근에 자, 대지간의 전기장 값이, 방금 여기서 중요한 말이 무슨 말이에요? 수용장소 인입구란 말이 중요한 거야. 자, 부근의 대지간의 전기장 값이 몇 옴 이하의 자, 금속재 수도관로 또는 건물의 철골이 있는 경우에 이것을 접지구로 사용하여 저압 전선로의 접지측 전선에 추가로 접지할 수 있냐? 추가 나오면 수도관이든 철골이든 다 삼 옴 이하다. 자, 이 번. 어, 변압기로 고압측 전로의 일선 지락전류가 오 암페어라고 돼 있죠. 자, 여러분들 일선 지락전류면 아이 원이라고 써보세요. 저압측 전로와의 혼촉에 의한 사고 시 고압측 전로를 자동적으로 차단하는 장치가 되어 있지 않은, 거기다 밑줄 그어야지. 차단하는 장치가 없다. 이 말은 뭔 말이에요? 차단기 설치를 안 했다는 이야기야. 그럼 얼마 적용하면 됩니까? 백오십을 적용하라. 좀 그런 얘기지. 이때 변압기 중성점 저항값의 최대값은 얼마냐? 여러분들 아까 아이 원은 자, 오 암페어 줘졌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차단기 설치 안 됐다면 백오십이죠. 그럼 오 분의 백오십이니까 삼십이 답이다. 자, 삼 번. 고저압 혼촉 시에 저압전류의 대전압이 백오십 볼트를 넘은 경우라도 해서 넘었다. 그럼 이 백오십을 넘었단 말은 삼백 아니면 육백이죠. 차단기가 설치가 됐겠다는 이야기야. 차단기. 그러면 몇 초 이내에 동작한 차단기나 보면 되죠. 자, 일 초를 넘고, 자, 이 초 이내 밑줄 그어서 이 초 이내. 자, 몇 초 이내다? 이 초 이내. 삼백 적용해야 되겠죠. 자동 차단 장치가 되어 있는 고압전로의 일선 지락전류가 얼마다? 삼십. 그럼 이 아이 원 자리 얼마다? 삼십. 그럼 삼십 분의 삼백이니까 십오 옴 답이다. 자, 사 번. 특고압전로와 저압전로를 결합한 변압기 중성점에 실시한 접지공사의 저항값은 몇 옴 이하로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이 중에서 골라줘야 되죠. 단 전로에 지락이 생겼을 때, 자, 일 초 이내, 밑줄에 일 초 이내. 일 초 이내에 차단하는 장치가 되어 있다라고 돼 있죠. 그럼 얼마 적용해야 돼요? 육백. 이때 지락전류는 얼마다? 자, 육십이라고 돼 있네. 그럼 육십 분의 육백이니까 여기도 답이 얼마입니까? 십이 돼야 된다. 저압 수용가 거기 뭐라 돼 있어요? 인입구 접지. 수용장소 인입구 접지에 사용되는 접지도체의 최소 단면적은 얼마다? 육스퀘어다. 지금 그런 이야기입니다. 문제 대략 어떤 형태로 나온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오늘 강의까지 해서 제일 장의 총칙이죠, 총칙. 자, 접지는 대략 마무리를 하고 다음 강의에서는 이제 또, 또 다른 내용으로 자, 제가 강의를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 아셨죠? 자기 자신을 믿고 성실하시면, 포기만 안 하면 무조건 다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나태해지고, 그쵸? 일의 우선순위가 뭐가 뭔지를 정하지 않으니까 그래. 내 인생에 있어서 뭐가 가장 중요한지를 먼저 잡고 거기다가 가장 많은 시간 투자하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믿고 끝까지 이렇게 한번 가보시면 지금 취업을 준비하는 하신 분들이나 또 미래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신 분들 전부 다 이루어집니다. 자신 있게 같이 가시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